탑은 3, 베스트는 5.
탑은 3, 베스트는 5. 이거는 이제 한석규, 최민식, 이미연, 송강호가 나오는 작품이고요. 여기서 이제 가장 유명한 거는 송강호의 <laughs> 배반이야, 배신이야, 배신. 배반이야, 배신. 와, 이제 정말 그 말도 안 되는 애드립 연기가 여기서 처음 나왔고, 이거가 나오고 나서는 송강호에 대한 시네21의 기사가 나왔는데 아직도 기억나요. 시네21의 기사가 저 조폭 아니에요. <laughs>
수많은 유행어가 또 나왔고 그 당시에.
네. 네.
그리고 뭐 이제 여기 이제 아까 얘기 안 하셨지만 박상면도 나왔잖아요.
아, 그쵸. 재떨이.
박상면이 여기서 이제 메이저로 나오게 되는 계기.
이거는 연기면 연기, 대사면 대사, 거의 모든 부분이 괜찮고요. 사실 이 영화는 대사가 너무 좋아요. 그 이제 최민식이 하는 유명한 대사가 있죠.
솔직히 죄가 무슨 죄가 있어. 그 죄를 저지르는 젖 같은 새끼들이 나쁜 거지.
한석규가 하는 말이 있죠.
그럼 몇 프로나 믿는데?
51%.
겨우?
나 50% 넘잖아. 야, 너 내가 어떤 새끼건 49% 이상 믿을 것 같아? 안 믿어, 어떤 새끼도.
한석규의 연기가 아마 가장 절정에 이르렀을 때가 아닐까. 그리고
한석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 영화를 제가 찍는다고 했을 때 그걸 보고 약간 좀 의아해했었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살짝 약간 코믹하고 젠틀하고 그런 이미지의 한석규가 그런 정적인 연기를 많이 했었는데 갑자기 그냥 깡패 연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건 뭐지?
그쵸. 음, 음.
갑자기 이제 연기 변신을 확 해버리니까.
에이씨, 어떤 새끼가 넘버 3래. 내가 넘버 2야, 이씨.
정말 씬스틸러가 뭐냐. 왜냐면 송강호가 분량이 많지 않거든요, 이 영화에서.
아, 그렇죠.
예, 근데 나올 때마다 정말 기대가 되는 저 사람이 과연 뭘 보여줄까.
이제 불사파.
그쵸.
불알 두 짝 이렇게 있고 중간에 짝대기 하나 딱 있는 거.
불사파, 안일불, 죽을 사. 절대 안 죽는다는 뜻이야.
별반이야. 내가 현정화라면 현정화야.
맞아, 근데 그 말 더듬는 게 애드립이래요.
어? 예, 말.
오늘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헝그리 정신에 관해서야. 헝그리. 현종화. 현종화 걔도 라면 먹고, 라면만 먹고도 육상에서 금메달 3개씩이나 따버렸어.
임춘애입니다, 형님.
나가 있어. 내가 현종화 그러면 무조건 현종화야. 내 말 토다는 새끼는 저는 배반양이야, 배반양. 배신, 배반양. 무슨 말인지 알겠어?
강제규 감독님의 데뷔작이죠. 그다음에 1996년에 나온 건데 이거를 꼽은 이유는 사실 그 전에 90년대부터 96년까지의 이제 한국 영화를 살펴보다 보니까 주로 코미디 영화, 근데 야한 코미디 영화가 많았어요.
그죠. 좀 코미디. 약간 섹시 코미디 같은 느낌.
네, 섹시 코미디가 많았고 그다음에 느와르라고 하긴 조금 애매하지만 조폭 영화들이, 그러니까 깡패 영화들, 만화 영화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음, 음,
붉은 매, 돌아온 홍길동, 그다음에 둘리, 그다음에 블루시걸 이런 영화들이 굉장히 막 많이 나오던 그런 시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유일하게 판타지 영화예요.
음. 아,
한국에서도 판타지가 가능하구나 라는 거죠. 그리고 CG가 사용되기 초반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막 구미호라는 영화가 처음으로 한국에서 CG를 사용했다라고 해서 굉장히 막 주목을 받고 그랬었었는데 CG를 쓰기 위한 영화였거든요. CG 기술이 있으니까 영화를 만들자. 그게 뭐가 있을까? 구미호다. 라는 식으로 영화가 만들어졌는데 은행나무 침대는 비록 조악하긴 하지만 CG가 되게 정확하게 들어가 있고 영화가 되게 짧아요. 한 90분 정도 되거든요.
음,
강재규 감독님이 원래 전형적인 스토리를 쓰시는 분이니까. 근데 사실 연기가 좋지도 않아요.
음,
되게 부자연스럽고요. 연기가 되게 부자연스럽긴 하지만 그 당시에 한국 영화에 사실 한 획을 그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이 이후에 한국 영화들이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너무나 산뜻하고 한국 최초, 거의 한국의 제대로 된 판타지 영화의 초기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대중 영화로서 굉장히 좋은 영화다. 그리고 CG를 사용한 성공적인 첫 영화다. 사실 기억에 굉장히 많이 남아요. 황장군의 이미지가 신현준이 그 눈볼에서 탁 앉아있는 그 모습이 너무나 생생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어, 아, 그렇죠. 강제규의 뛰어난 연출력이 확 드러났다는 게 보면은 황장군이라는 캐릭터 자체를 정말 극강의 캐릭터로 만들어 놨잖아요.
그쵸.
정말 매력적으로.
그쵸. 예.
특히 그 씬 하나, 지금 이 한 장면에 대한 그 연출력이 정말 뛰어나다는 거죠. 강제규라는 사람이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 이 장면을 이렇게 멋있게 표현을 딱 했으니까 누가 그 전까지만 해도 악역에게 누가 이렇게 멋있는 장면을 주겠어요.
그쵸. 예, 예, 예. 네, 네, 네. 음, 음, 음,
악인에게 이런 장면이 나오진 않죠. 근데 이 장면을 이렇게 멋있게 살렸기 때문에 끝에도 이게 많이 회자가 되고 영화를 보고 나온 사람들도 거의 황장군을 많이 기억하고
그쵸. 예. 이장, 예, 황장군. 마치, 그리고 그 장면이 동영상처럼 느껴지는 게 아니라 사진처럼 다가오는 느낌.
음, 뜨겁죠.
투캅스는 이제 강우석 감독님이 가장 잘 나갈 때죠.
네, 93년 작품.
1993년도 작품이고 강우석 감독님의 연출에 안성기, 박중훈.
안성기, 박중훈.
네. 이거는 사실 전형적인 그 두 명이 나오는 장면이고, 이거는 강우석 감독님의 모든 영화는 사실 투캅스를 변주한 거거든요. 강우석 감독님이 원하는 모든 영화의 시초, 즉 그 당시의 사회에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고 그것을 재미있게 풀어내는, 코믹하게 풀어내는 게 강우석 감독님의 가장 큰 특기인데, 이 영화에는 그게 잘 담겨져 있죠.
음, 음, 그죠.
그리고 박중훈 씨 연기가 이때는 굉장히 놀라울 정도로 좋았고, 안성기 씨의 뺀질뺀질한 연기.
음. 안성기는 뭐 이미 이 90년대 이후에는 언터처블, 그러니까 80년 벌써 내공이 있는 사람인데.
그렇죠. 80년대부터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지금 봐도 약간 개그적인 부분이 녹슬지 않은 느낌? 시간이 지나면 사실 되게 이상한 영화들이 많잖아요.
음,
근데 지금 이 영화를 봐도 굉장히 재밌고요. 이 영화의 명장면은 <laughs> 왜 그 장면이 너무 생각이 나는데, 안성기 씨가 이제 시체를 트렁크에서 이렇게 시체를 보는데 되게 아무렇지 않게 피를 찍어서 <laughs> 보잖아요.
음. 아, 예.
근데 그 옆에서 박중훈이 <laughs> 그 장면.
어. 그러잖아. 어.
그 장면이
그러더니 왜 먹어? 3시에 죽었구만.
<laughs> 그 장면.
그리고 한번 또 찍어볼까? 오늘 점심은 내장탕으로 할까?
네, 그 장면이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투캅스 2의 명장면은 벌집을 만들어놓은 내가.
이러잖아요.
이거 봐, 강형사. 나 이러면 정말 이 장사 못 해먹어. 미라가 누구야? 우리 집의 최고의 상품 아니야? 아니 그런데 남의 상품을 갖다 이렇게 벌집을 만들어 놓으면 난 어떡하란 말이야?
아니, 벌집이요? 상태가 어느 정도입니까?
전치 사줄이야?
아니 도대체 이 자식이 인간이야 괴물이야?
그 당시에 또 지금이랑 좀 다른 게 멀티플렉스가 아니라 단관에서 영화를, 예를 들면 대전에는 아카데미라든가 서울에는 뭐 한 관에서 정말 줄 서가지고, 네, 동시 개봉으로 줄 서가지고 왔었잖아요.
단관에서 했고. 그렇죠. 동시 개봉. 예.
그때 이제 이게 지금으로 집계하면 무조건 한 1,000만이 넘었을 거예요. 지금 집계로 따진다면.
자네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늘을 우러러 한 점의 부끄러움이 없거든 나를 쳐라.
개봉은 1993년도 임권택 감독님이 만드셨고, 그 다음에 오정해 씨가 그냥 국악을 하시다가 이 영화를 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영화 배우로 등장하시게 되셨죠.
음. 그죠. 그냥 국악인 오정이었는데, 예.
예, 그냥 국악을 하시던 분인데 그분이 이제 여기 등장하시게 되고, 김명곤 씨가 또 나오게 되고. 사실 간단한 내용입니다.
간단한 내용인데 이 영화가 그 당시로 93년도에 따졌을 때면 지금 티켓 파워로 치면은 정말로 한 1,500만 정도가 정말 되지 않았을까.
그렇죠. 예.
1,500만, 어쩌면 2,000만도 될 수 있었을.
예. 당시 서울 관객 집계로 200만이었어요.
네, 그쵸. 이게 그 당시 200만이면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서울 관객, 서울 사람들 다 왔다는 얘기예요, 그냥.
그리고 네, 그리고 단관 개봉, 그러니까 여러 가지 멀티플렉스가 아니라 한 영화관에서 한 관, 두 관 정도를 하는 거였기 때문에 이건 정말 엄청난 흥행이고요.
그렇죠.
글쎄, 근데 이 영화가 대단한 영화고 엄청 좋은 영화라고 생각은 드는데 사실 과연 이렇게 흥행할 만한 영화인가를 지금 생각해보면 좀 되게 독특해요. 그러니까 이게 흥행할 수 있는 요소가 엄청나게 있는 영화, 예를 들면 액션 영화라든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이 영화의 약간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약간 드라마와 다큐멘터리가 약간 섞인.
음. 네, 그렇죠.
예를 들면은 사실 워장소리 같은 느낌?
음.
그렇게 치면 다시 또 어떻게 보면 또 흥행력은 있는 영화예요. 어떻게 흥행성은 있는, 그러니까 신기한 영화.
오, 되게 신기해요. 네, 굉장히 신기한 영화고, 물론 굉장히 완성도가 높고, 그러니까 이런 생각은 좀 들어요. 이 영화가 다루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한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을 표현할 때 가장 중요한 정서인 한, 한이라는 영화를 가장 잘 표현하고 그것을 음악을 통해서 드러내는 영화이기 때문에 이 영화가 정말 이런 강한 흥행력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명장사 손님들께 300석의 몸이 팔려 만경 창파를 떠날 적을 그걸 두루둥 두루둥둥둥 두루둥둥둥둥둥 여보시오 심낭자 못 드셨소.
1990년대 초반 MBC 뉴스데스크를 봤어요.
예.
근데 그 당시에 어떤 게 뉴스였냐면 오렌지족이 머리를 물들이고 <laughs> 밖에 나가서 차를 끌고 막 부릉부릉 하는 게 과연 옳은 일이냐라는 것을 그 도덕적 판단을 MBC 뉴스데스크가 하고 있더라고요.
아, 아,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이렇게 빨리 달려도 되십니까? 했더니 야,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과연 그 재미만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을 한다는 20대 아이들, 우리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런 얘기를 <laughs> 하고 있더라고요. 그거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 한국이라는 게 굉장히 그렇게 권위주의적이었고 뭔가 예술은 올바라야만 하고 뭔가 이런 사회였기 때문에 이 영화가 그렇게 흥행할 수 있지 않았을까. 왠지 이런 영화를 봐야 고상한 사람인 것 같고 뭐 그런 분위기가 좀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뭐,
임권택 감독이 101개의 영화를 찍으셨는데 그 영화의 가장 정점에 있는 작품이 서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네, 가장 정점에 있는 작품에 네. 감독 티켓 파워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임권택이라는 사람은 확실히 이 서편제를 만들 당시에 티켓 파워는 충무로에서 단연 1등이다.
한 줄평을 하게 된다면 임권택의 정점.
예. 임권택의 정점.
개생구라미. 한 마리가 죽으면 나머지 한 마리도 뒤따라 죽어.
네, 마지막을 장식하는 영화.
1999년도 딱 마지막 연도, 네, 마지막 연도에 나왔던 쉬리라는 영화고요. 일단 감독은 강제규 감독님이고요. 그 다음에 배우 주연은 한석규, 최민식, 송강호, 그리고 김윤진 배우가 여기서 처음 나오게 됐고요.
네. 김윤진.
이게 그 당시 이제 삼성에서 투자했던 영화로 좀 유명했고, 그 당시에 순 제작비가 20억인가 30억인가 그랬을 거예요. 역대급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제작비가 많이 들어간 영화였죠.
네, 그만큼 들어간 제작비가 들어간 영화가 없었죠.
없었죠.
이전에는.
그리고 이때부터 어떤 분위기가 생기기 시작했냐면, 한국 영화도 볼만하구나.
음,
한국 영화도 정말 영화관 가서 돈을 주고 볼만하거나 액션 영화 같은 것들은 라는 흐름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그 뒤에 JSA가 나오고 뭐 내추럴 시티라든가 점점 돈을 쓰는 한국형 블록버스터라는 것들이 이때부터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음, 네.
여기에서는 굉장히 볼만한 게 액션 씬들이 사실 굉장히 볼만합니다. 물론 군필작에서 보시면 뭐 최민식이 나오는 장면들이 사실 말도 안 되는 장면들이 많잖아요.
네, 좀 약간 어이없는 장면들이 좀 몇 개 있습니다.
<laughs> 네, 얼탱이가 터지는 장면들이.
단결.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고받은 일 없어. 무슨 일이야?
무장병력들의 CTX 탈취 정보입니다. 이송 허가증과 신분증 좀 제시해 주십시오.
GTX는 잘 있으니까 염려할 것 없어.
네, 볼 수 있겠죠.
오게티라고 볼 수 있는 장면이고요.
하지만 그 도시에서, 그 당시에 도시에서 그 총격신이 한 번 있는데, 그 총격 장면 씬이랑, 그리고 맨 마지막에 폭발씬이 있게 되는 스타디움 씬이라든가, 그런 씬들은 사실 굉장히 완성도가 있다.
음,
굉장히, 뭐랄까? 그 당시에 헐리우드 영화랑 비비면 조금 문제가 있긴 하겠지만, 한국 영화의 액션씬도 이만큼 발전했구나 라고 하는. 제임스 카메론과 강제규 감독의 공통점은 독창성은 없어요. <laughs> 그 사람들이 쓰는 이야기나 모든 내용은 사실 독창성이 정말 제로입니다. 아바타 같은 영화도 사실은 늑대와 함께 춤을 그냥 3D로 바꿔놓은 것일 뿐이고, 쉬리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북한의 공작원이었다 <laughs> 라고 하는 이야기. 그리고 한국에서 남한과 북한의 이 관계를 가지고 액션 영화를 찍으면 잘 될 거라는 사실은 사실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은행나무 침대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예, 태극기 휘날리며도 그렇고 약간 그렇긴 한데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예. 그러니까 이루어질 수 없는 무엇.
그것을 정말 끼워 넣으면 그 가슴 시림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걸 하나, 그 전곡을 딱 찌르는 거야.
예, 그걸 정말 너무나 재치이기 때문에 안 볼 수가 없는 거지.
예.
여기에서 사실 오게티가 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어색한 거는 송강호의 연기였다.
아,
<laughs> 다음 모든 영화에서 연기는 계속 발전합니다.
예.
단 하나를 제외하고 바로 쉬리.
쉬리. 예.
<laughs> 내가 내 연기도 쉬리.
그럼 시간 날 때 주로 뭐해요?
요즘에 1년 전에 헤어진 여자친구를 찾고 있죠. 언제쯤 얘기할까요?
끝까지 숨기고 살래?
그러니까 여기서 확실하게 알 수 있죠. 아, 송강호는 엘리트 연기가 안 된다.
아, 그쵸.
송강호는 생활형 연기만 되는 거예요.
생활형 연기.
네, 생활형 연기만 되는 거고 엘리트 연기는 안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나서는 송강호가 깨달아, 아, 나는 엘리트 연기는 아니구나. <laughs> 김대중 정부가 들어서면서 문화융성이라고 하는 것에 굉장히 포커스를 맞추기 시작하시고, 그러면서 그 이후에 한국 문화의, 한국 영화의 융성을 시작하는 그 첫 시발점.
아, 시발점?
시발점? <laughs> 첫 시발점이기 때문에 쉬리를 안 뽑을 수는 없죠.
아.